오늘 궁금한 주제는 조선시대에도 탈모가 있었을까? 입니다. 조선시대에는 기대 수명이 현재와 달리 매우 짧아서 탈모가 오기 전에 사람들이 죽었으므로 탈모가 없었다고 주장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환경오염이 심한 오늘날과 달리 공기가 맑은 세상에서 사람들이 살았기 때문에 탈모가 없을 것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실제로 사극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조선시대 사람들은 풍성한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고 탈모로 인해 대머리인 인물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그렇다면 조선시대에는 정말 탈모가 없었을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조선시대에도 탈모가 존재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조선시대 헤어스타일은 상투를 틀거나 머리를 묶고 있는 모습입니다. 조선시대에서 미의 기준은 상투의 크기였는데 바로 달걀만한 크기가 최고의 미의 기준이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인해 머리숱이 없는 탈모인들은 이상적인 크기의 상투를 만들 수 있었고 우리 조상님들은 정수리에 탈모가 있는 사람을 부러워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에 비해 머리숱이 많은 사람들은 상투를 틀면 머리가 붕 뜨기 때문에 갓을 쓰기가 어려웠다고 합니다. 하지만 동의보감에 탈모를 치료하기 위한 생활습관이나 예방법이 적혀 있었다고 하니 우리 조상님들도 탈모를 무조건 좋게 생각한 것은 아닌 듯 싶습니다.
탈모인들이 좋아하는 공룡은?
오프탈모사우루스.